하겠습니다. 자원봉사 참여 분위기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고재창 태백시 의회 김.
고재창 의장님, 정용기 부의장님, 그리고 송소랑 봉사활동을 널리 확산하자는 데 그 큰 의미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강원도 18개 시군이 함께 참여하는 릴레이 활동입니다. 5월 10일까지 봉사활동을 릴레이로 펼치게 되는데요. 우리 봉사자분들은 한 500여 분이 참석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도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시지만 여러분께서 계획하고 실천하려고 했던 우리 지역에 맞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이번에 함께 잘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학자들은 거버넌스, 협치, 민간협력사업 등 이러한 다양한 용어를 쓰지만은 저는 감히 자원봉사 행정이라고 좀 부르고 싶습니다. 자원봉사의 질과 양이 한 지역, 한 도시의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되고 또 도시의 수준을 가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우리 태백 전역에 자원봉사의 물결이 넘쳐서 태백다운 태백이 하루빨리.
여러분들은 나보다 남을 위해 헌신하시는 참으로 고마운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정성과 희생이 따뜻한 사회를 만들고 우리 지역 발전에 원동력이 된다는 큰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어렵고 힘든 많은 분들에게 더 큰 희망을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적십자 단체가 단위 봉사회가 8개가 있고 태백지구협의회가 있는데 언제든지 하고 싶으면 그냥 오시면 우리가 봉사원 그 카드를 만들어서 도에다가 올려서.
재밌죠? 그럼요. 기회만 주어진다면.